안녕하세요. 승리한 삶 가족 여러분, 오늘은 히브리서의 week study 아홉 번째 마지막 week study로 히브리서 십이 장 이십오 절로 십삼 장 이십오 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승리하는 삶은 말씀 중심, 예배 중심의 성경 전문 교사를 양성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성경 공부 교재입니다. 승리하는 삶은 이천십육 년 십일월 히브리서 구 장부터 십삼 장까지의 말씀을 함께 묵상하고 있습니다. 승리하는 삶은 발행이신 박요일 목사님의 구속사로 조망한 성경 연속 강해집 히브리서를 통해서 편집이 되어 있습니다. 저희들 오늘 묵상하고 되는 week study에서는 주간이신 김천수 목사님이 연속 강해 설교의 그 틀 안에서 하나님의, 하나님이 히브리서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시는 핵심 사상, 중심 사상이 무엇인지를 찾는 연습을 구조라는 측면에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성, 색깔이 좀 다르게 표현되고, 아, 히브리서 전체 흐름을 우리가 알므로써 우리에게 히브리서를 통해서 주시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의 본뜻을 바로 이해함으로써 히브리서를 받았던 그 당시에 이 독자들이 잘못되었던 부분, 어떤 부분에 대해서 권면을 하신지 바로 알고 우리가 그러한 실수를 하지 않고 또 현대의 우리에게는 이러한 부분이 어떤 형태로 나타나고 있는지, 우리가 어느 면을 조심해야 되는지, 그리고 조심하고 바로 가르치기 위해서는 언제부터 어떻게 전하는 것이 좋은지 우리가 이런 부분을 가지고 묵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성경을 이제 두 가지 측면으로 성경을 가진 교재, 성경을 가진 설교, 성경을 통한 성경 공부에는 두 가지 방법이 있다 그래요. 보통 우리가 얘기하는, 어, 뭐 주석이라고도 얘기하고 해석이라고도 얘기하고 뭐 주해라고도 얘기하는 이런 것을, 것을 무엇을 하냐고 하냐면 뭐 이렇게 여러 가지 말로 붙일 수 있어요. 근데 이것을 뭐라 그러냐면 우리가 exegete 해가지고 이제 서기라고, 예, 서기라고도 많이 표현을 하는데, 왜 이제 성경학자들이 서기라는 표현을 더 중요시 여기냐면, 음, 주석, 해석, 주해, 서기 거의 비슷한 의미인데, 이것이 내가 어떠한 것인가라는 내 기준으로 이 성경을 분석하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가 뭐 역사를 볼 때 어떤 관, 어떤 세계관으로 본다 그랬을 때는, 아, 내가 세워놓은 그런 기준으로 그 역사를 이렇게 분석하는 거거든요. 근데 지속적으로 얘기를 하지만 이것은 우리가, 어, 조선왕조실록이라든지 이런 것을 통해서, 음, 어떤 팩트만을 일렬로 나열해 놓은 것은 우리가 어떤 세계관을 가지고 보느냐에 따라서 그 역사에 대한 해석이 달라질 수 있고 그 역사의 의미를 우리가 여러 가지로 풀이할 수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 성경을 딱 보시면 아시겠지만 성경은 단순히 이스라엘의 역사를 그냥 데이터를 이렇게 쭉 기록해 놓은 게 아니에요. 분명한 의도가 있어요. 이 의도가 누구의 의도냐는 거예요. 저자의 의도가 아니라는 거예요. 성경의 한 권의 하나님 말씀이란 거는 모세가 의도가 있었고 사무엘이 의도가 있었고 다윗이 의도가 있었고 뭐 다니엘, 우리가 최근에 봤던 다니엘이 어떤 의도가 있었고 각각의 사람이 가진 의도가 있었던 것이 아니라 이 의도는 하나님의 의도였고 하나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소개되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의 종을 통해서 우리에게 소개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주의 종들이 가장 철저하게 지켰던 것이 뭐냐면 하나님의 의도를 밝히는 거였어요. 그래서 주석을 한다, 해석을 한다, 주해를 한다, 서기를 한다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의도를 찾는 거예요. 즉 하나님의 뜻을 찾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히브리서를 통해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본뜻을 찾는다는 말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철저하게 알아야 되는 건 하나님이 이 성경을 우리에게 주신 의도가 무엇이냐는 거예요. 근데 이것을 조금 예, 헷갈려 하시는 분이 계세요. 내가 성경에 주신 의도를 만든다고 생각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것은 쪽, 이거 완전히 달라요. 그것이 이단들이 내가 한 해석이 올바른 해석이야라고 주장하면서 하나님의 의도랑 상관없이 자기들의 기준으로 말씀을 보고 해석하는 거예요. 그것에 대한 결정적인, 제가 이 시대에 이단이 너무 많아서 로마서 십 장 이 절에서 삼 절을 계속 강조할 수밖에 없어요. 너희들이 하나님에 대한 열성이 있는데 우리는 아우 목사님보다 더 열심히 하는 사람이 어딨어, 우리 누구보다 더 열심히 하신 분이 어딨어. 그래서 <laughs> 저는 예, 아, 좀 부끄럽긴 해요, 이런 얘기를 들을 때마다. 근데 참 의미 없다, 의미 없을 수 있는 것이 많다는 게, 내가 성경을 열두 번 읽었어요, 뭐 이십 번 읽었어요, 성경을 백 번 읽었어요 하시는 분을 통해서 아, 네? <laughs> 백 번을 읽었는데 자기 생각대로 자기 마음대로 해석을 하면서 읽은 거예요. 네, 그 어쩌라는 거죠? 물론 예, 저는 성경을 아직 백 번을 못 읽었어요. 그래서 부끄러워요. 부끄럽지만 좀 우스워요.
그 뭐냐면 나의 경건을 드러내는 거예요. 내 하나님에 대한 열심을 드러내는 거예요. 그래서 로마서 십 장 이 절을 보면 너희들이 하나님에 대한 열심은 있는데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다 그랬어요. 성경을 보고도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몰라요. 하나님의 뜻을 찾으려고 보는 것이 아니었어요. 자기 열심과 자기 의를 세우기 위해서 보는 거예요. 이 부분은 잘못됐다는 거죠. 그래서 히브리서를 통해서도 왜 이 얘기를 다시 하냐면, 아, 이 전반적인 설명을 다시 할게요. 이, 그래서 석이라는 표현 안에 주석, 해석, 주해라는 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뜻을 찾는 거예요. 박요일 목사님이 평생 목회를 하면서 가장 주의하면서 강해집을 적은 것이 바로 이거예요. 나의 의도가 들어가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가 없어요. 실질적으로 현장 설교에서는 거의 예시를 안 드셨어요. 왜? 하나님의 뜻을 전하는 것이 너무 중요했기 때문에. 이거는 칠십 년대 목회를 시작해서 이천 년대, 이천십 년도에 목회를, 십 년대, 엄밀히 말하면 올해였으니까 이천십육 년까지의 목회, 뭐 정확하게 적어야 되네. 칠십오 년에서 이천십육 년까지의 목회 현장에 어떤 중요한 위기들이 있었어요. 뭐가 있었냐면 한국이 특이하게 예, 말씀의 이 열정과 하나님에 대한 열정이 굉장히 뜨거운 나라예요. 근데 동시에 유혹하는 자들이 너무 많았어요. 그래서 교단도 굉장히 분열되었던 시기이고 이단들도 굉장히 심하게 왕성하게 활동하던 시기였어요. 그럴 때일수록 내 개인의 의도보다는 하나님의 뜻을 정확하게 전하는 것이 중요하다. 요즘에는 이렇게 설교하면 예, 목회 안 된다 그러거든요. 근데 목회가 예, 누가 보더라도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마무리가 됐죠. 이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이 이것을 옳게 보셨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은 하나님의 본뜻을 알아가는 이, 이 작업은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무엇을 해야 되냐면 설교자들에 의해서 혹은 이 성경 리더들에게 대해서 해석해야 된다 그래요. 해석이라는 것은 이 말씀이 현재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있는지를 발견하는 거예요. 근데 이 부분은 이제 이 부분이 현대에 많이 중요시 돼요. 근데 여러분들 우리가 히브리서를 통해서 보자고요.
하나님의 뜻이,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무슨 의미인지를 설명해 줘요. 그리고 그 말씀에 의해서 어떻게 우리의 삶이 변해야 되는지 권면을 주세요. 예, 바로 이거는 서기와 해석의 관계가 히브리서에서는 굉장히 잘 드러나고 있어요. 해석과 서기, 해석과 서기. 근데 더 놀라운 건 뭐였냐면 이, 이, 이 해석과 서기 이 한 부분이 또 다음 부분의 서기 부분에 영향을 미쳐요. 그리고 이 전체 부분이 다음 부분에 영향을 미쳐요. 마치 우리의 신앙을 연단시키고 성장시키는 듯 그런 모습을 가지고 있어요. 그렇게 해서 무엇에 대해서 바로 알게 하냐면 <clears throat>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바로 알게 굉장히 반복적으로 또 꾸준히 이것을 설명해 줘요. 자, 그래서 우리에게 지금 십일 장 이 부분까지 해서 믿음의 선진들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신앙의 모습이 어때야 되는지 지난주에 실천적 지침에 대해서 배웠어요. 그리고 이것은 다시 무엇으로 얘기하냐면 현대 하나님의 백성됨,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받은 우리의 백성됨, 그리고 이 백성의 확장됨이 얼마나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놀라운 은혜인지를 보여줘요. 그리고 나서 이제 이번 주 week study로 들어가는 부분입니다. 무엇을 얘기하냐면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이라는 거예요. 이것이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목적이라는 거예요. 예, 유대인들은 무슨 생각을 했냐면 하나님 믿는 거 똑같잖아. 유대교도 하나님 믿고 우리도 하나님 믿고 우리도 현대세대 이것을 확장해서 얘기하는 게 누구예요? 이슬람이에요. 아브라함이 믿던 하나님이 우리가 믿던 하나님이야. 우리가 믿는 알라야. 우리 똑같은 거 믿잖아. 그러니까 종교 간에 서로 인정하고 화합하자. 더 이상 싸우지 말고. 싸우자는 걸 옹호하는 게 아니에요. 이것은 우리가 싸우는 이유가 네가 미워서 싸우가 아니에요. 히브리서 기자가 우리에게 이 말씀을 주신 것은 아, 유대교로 돌아가는 얘네들 너무 미워. 유대교 애들 너무 미운데 얘네들을 우리를 얼마나 괴롭히는데 왜 얘네들 편에서, 이게 아니에요.
거기엔 구원이 없어. 예수 그리스도가 없잖아. 예수 그리스도가 없는 걸 어떻게 하나님의 뜻이라고, 하나님을 믿는 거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어. 오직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나아갈 자가 없는데 거긴 없잖아. 이슬람에 예수 그리스도가 없어요. 유대교에 예수 그리스도가 없어요. 마지막으로 우리에게 주는 권면이, 말씀으로 인한 완면 권면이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거예요. 그것을 설명해 주기 위해서 구약의 내용을 그렇게 꾸준하게 우리에게 가르쳐 주면서 구약을 통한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설명해 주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지 않고는 안 되는 건데 너희들은 안 된다고 생각하면서 똑같은 하나님 믿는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어쩌시겠냐는 거예요. 하나님이 어쩌시겠냐는 거예요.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알지 않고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의 말씀이, 우리가 교제하는 것이 예수 그리스도가 없는 교제고 예수 그리스도가 없는 해석이라면은 아니라는 거예요. 제가 예전에 어떤 분이 신약의 한 말씀을 들어서 디모데 전후서였던 것 같아요. 굉장히 잘 해석을 했다고 얘기하는 게 바울 사도와 디모데의 인간적인 교제 부분이에요. 거기에 하나님이 없고 예수님이 없어요. 하나님의 뜻이 하나도 안 드러나요. 저는 쇼크를 받았어요. 바울이 자기 얘기를 하는 것이 아니고 자기의 입장을 얘기하는 것이 아닐진데 하나님의 뜻을 얘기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에 의지하는 방법을 얘기하고 있는데 어우, 막 인간적인 감정만 막 표현하면서 없어요. 하나님이 없어요. 저는 그분이 자기 사역을 얘기하는데 하나님의 뜻이라는 표현이나 하나님의 계획이라는 것을 얘기한 걸 들어본 적이 없어요. 되게 어, 심각하게 본 경우가 있었어요. 안 돼요, 여러분. 도대체 성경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얘기하지 않고 구속사를 얘기하지 않고 하나님의 계획을 얘기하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얘기하지 않고 지금 우리 입장에서 좋은 것만 해석해서 받아들여요. 공허해요. 굉장히 공허해요. 여러분들 솔직히 중고등부 학생들하고만 교제해도 내 개인의 경험이나 내 개인의 열정을 가지고 얘기하는 거는 한 달도 안 돼서 교제의 내용이 떨어져요. 정말 떨어져요. 아, 힘들어요. 피곤해요. 얘네들하고 교제하는 게 긴장돼요. 내 개인의 경험과 내 개인의 능력으로 하려고 그러면. 아, 요즘 애들이 빠른, 받아들이는 속도가 얼마나 빠르고 받아들일 수 있는 양이 얼마나 많은데요. 내 것을 얘기해서는 아무것도 안 돼요. 근데 하나님의 것을 얘기하고 하나님의 뜻을 얘기하면 나도 놀라고 아이들도 놀래요. 전하는 사람도 놀래고 받아들이는 사람도 놀래요. 여러분, 그것을 해석, 우리가 경험했던 게 바로 사도행전이거든요. 그것을 경험하는 것이 가정과 교회거든요. 예, 하나님을 전할 때는 나도 놀래고 전하는 자도 놀래고 듣는 자도 놀래요. 베드로가 고넬료에게 복음을 전하고 와서 그 놀라움을 정하는 그 장면을 기억해 보세요. 전하는 자도 놀래고 받는 자도 놀래요. 그래서 마지막에는 실천적인 권면들을 얘기합니다. 이것은 제가 지지난주에 어, 언급했던 것처럼 어, 실질적인 교훈들을 우리가 어떻게 볼 것인가에 대해서 봤을 때 저는 그것을 우리가 우리에게 주는 것 같아요. 이 실천적인 교훈들이 우리 일상생활의 우선순위가 되었을 때 예수 그리스도를 경험하는 굉장히 좋은 그런 방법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 전체적인 말씀을 우리에게 경험할 수 있는 정말 그런 실천적인 방법들까지 우리에게 제시해주고 있는 걸 보는 거예요. 단순히 윤리적인 것이 아니라. 그래서 여기서 얘기하지 않는 더 많은 좋은 일도 우리가 하고 있는 게 있어요. 예, 그 실제로 그러시는 분들 많아요. 그러면서 참 안타까운 것은 여기에 나오는 이 긍정적인 교훈들과 부정적인 교훈들을 자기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뒷전에 두시는 분이 있어요. 어, 나의 기준이 더 높아. 아, 나의 기준으로는 이건 안 돼. 근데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이번 주에 우리가 십삼 장을 통해서 나누는 이 말씀을 여러분 생활의 우선순위로 둬보세요. 그랬을 때 그리스도의 역사하심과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정말 그 어느 때보다 더 잘 들어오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이 말씀을 더 잘 전할 수 있는 환경을 우리에게 주심을 느낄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말씀을 전하는 자는 항상 기도의 부탁과 그들을 향한 축복이 함께 있습니다.
이 부분이 우리가 설교나 공부나 예배의 마지막 부분에 축복의 기도가 있는 이유예요. 우리는 정죄하기 위해서 이 말씀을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는 재판관이 될 수 없어요. 우리는 똑같은 죄인이에요. 우리는 은혜를 먼저 받았을 뿐이고 더 풍성히 받았을 뿐이에요. 누구보다, 우리의 믿음의 선조들보다. 이 풍성한 은혜를 더 풍성히 받을 수 있도록 전하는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우리의 마지막은 부탁과 축원으로 끝나게 됩니다. 이번 주 말씀을 통해서 우리 승리하는 삶 가족 여러분들이 이 내용을 같이 좀 봤으면 좋겠어요. 물론 이번 주는 수요일로 십일월이 마무리되면서 십이월부터는 학개서와 말라기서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학개서 말라기서를 우리가 보게 되고, 미리 말씀드린다면 학개서와 말라기서는 굉장히 짧은 말씀을 한 달 동안은 보기 때문에 week study 말씀은 따로 있지 않아요. 대신 첫날, 아예 이 십이월 일일 부분이 예, 저희들 구조를 통해서 전체적인 말씀의 의미를 묵상하는 시간을 갖고, 또 중간쯤에 말라기서 말씀의 전체적인 의미를 구조를 보는 시간을 가져요. 그래서 구조가 이제 책 앞부분에 편집이 되어 있지 않고 예, 그 데일리 부분에 편집이 되어 있습니다. 그 부분 미리 말씀드리고요. 그래서 이번 주 말씀을 통해서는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하자는 거는 히브리서를 통해 나누게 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복음의 능력을 나누어 봅시다는 거예요. 복음의 능력은 여러분들 이 복음이 전해질 때 일어나고 들을 때 일어나요. 즉 전파해 보자는 거예요. 그리고 이 말씀을 누구에게 어떻게 전부를 전할 수 있는지 나눠보고 실천합시다. 이거 우리가 히브리서 시월 때 처음 들어갈 때 예, 목표로 세웠던 거예요. 다시 한번 이 목표를 점검하고 이 말씀을 나눌 때 실천하지 못했다면은 이제 이 말씀을 가지고 실천하면서 어, 단계적인 방향은 아, 이 방법이 굉장히 미국에서 한 유튜버가 이 전체 내용을 이렇게 짧게 오 분에서 십 분짜리 동영상으로 만들어서 이렇게 나누는 경우가 있는데, 그것이 아마 우리가 오늘 구조를 가지고 나눴던 그런 식의 나눔이에요. 내용이 똑같진 않아요. 하지만 우리도 이 한 페이지짜리 히브리서 같은 경우에 한 페이지로 구조를 놓고 그 안에 핵심적인 내용을 우리가 정리해 놓으면은 이것을 전체적인 개요는 설명해 줄 수 있어요. 전체적인 개요를 설명해 주고 강론적인 말씀으로 들어가니까 말씀이 굉장히 나누는데 도움이 되었다는 그런 댓글들을 제가 본 적이 있어요. 그래서 어, 여러분들도 이것을 한번 그 짧은 시간에 전할 수 있는 전체 말씀의 내용을 전할 수 있는 그 내용을 한번 나눠보시고 그 다음에 말씀을 하나씩 하나씩 전해줄 수 있는 그 대상을 위해서 기도하면서 전해줄 수 있는 그런 훈련을 한번 연말 연초에 시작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이것은 여러분들 최근에 했던 다니엘서와 히브리서는 하실만 할 거예요. 아, 승리한 사람 리더분들이라면 꾸준히 방송을 들었던 분들이라면 아마 할만하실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대상을 정해놓고 이것을 한번 실천해보는 그런 시간을 가졌으면 합니다. 오늘 우리 히브리서 마지막 week study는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